자, 자리들 하시고, 방장이 이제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좀 일이 있어가지고 좀 늦게 퇴근했어. 아니 근데 왜 한국 지고 있냐? 한국 질 줄 알았어. 저 배당이 1.1배였잖아. 왜 저기 호주가 왜, 응? 호주가 지금 마이너 리그 애들이 많거든. 선수들이. 그래서 괜찮다고 호주도. 자, 오늘 저 한국 경기를 못 가가지고 좀 아쉽네. 호주가 3.5였나 2.5였나? 프렌 받았지. 프렌이 개꿀이었지 호주. 물론 일반승은 약간 간단간단 경기 보기 전에 일반승은 좀 간단간단 했지만은 프렌 3. 아마 3.5였을 거야. 3.5. 3.5면은 개땡큐지. 왜 투수들이 마이너 선수가 많아. 호주도. 아무튼 뭐 불펜 이제 마지막 8회 말인데 여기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일단은 축구, 야, 파생 씨. 내가 하이라이트 봤거든? 아침에? 아침에 이제 사무실에서 하이라이트 봤는데 이거 완전 전술에서 졌더만, 어? 전술 싸움에서 진 거야, 파생이. 뭐 음바페도 아무것도 못하고, 어? 저 메시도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튼 뭐 나는 딱 그 경기를 봤을 때, 이 경기를 봤을 때, 네이마르가 없어서 졌다는 거는 핑계다. 아, 이거는 감독 전술 싸움에서 진 거야, 파생이. 아시겠죠? 분명히 파생도 골이 나왔어야 정상이야. 좀 오버가 났겠지. 아, 그지? 토트넘. <laughs> 아, <laughs> 역시 토트넘. <laughs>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아무튼, 얼마 안 갔어. 15공, 15공. 자, 해충은 가볍게, 느바도 가볍게. 얼마 안 갔어. 다, 느바, 아, 뉴올, 씨발. 아, 이 새끼들, 돈지씨 왜 이렇게 얘가 살이 쪄가지고 씨부래요? 어? 왜 이렇게 지공을 했어? 어? 충분히 오버날 게임인데. 와, 나 존나 열받네, 진짜. 아무튼, 분명히 해축도 그렇게, 내가 말했잖아. 토트넘승 뭐 그냥, 어? 손흥민, <laughs> 우리가 토트넘 팬이 아니잖아. 손흥민 팬이지. 맞잖아. 그냥 팬심으로 간 거지 뭐. 아무튼 오늘 해축이 더 좋아 보인다. 오늘 해축이 더 좋아 보이고, 그리고 자, 7시에 일본 중국 있거든? 근데 9.5? 9.5? 9.5? 9.5 핸디는 씨발 내가 처음 본다, 처음 봐. 처음 본다고 9.5 핸디는. 좀씩 까고 해. 이제 플러스 117분. 자, 9일. 자, 이제 오늘은 남농이 두 경기가 있고, 아, 배구 씨부래. 그래도 오늘은 짝지가 좀 있다. 짝지가 있기 때문에 가봅시다. 장판, 남농, 장판, 그리고, 오! 뭐야, 한국 무사 2루네? 1, 2루? 장판, 그리고 LG. 자, KT. KT가 졌기 때문에 장판은 좀 한시름 돌린 상태야. 만약에 어제 KT가 스크를 잡았으면은 장판도 존나게 이제 오늘 존나게 이기려고 할 텐데, 자, 그래도 일단은 이겨놔야지. 장판은 그래도 이겨놓는 게, 1승이라도 따놓는 게 좋단 말이야. 뒤에 애들이 막 따라오기 때문에. 하지만은 오늘 LG란 말이야. LG. LG. 자, 이 경기는, 아, 씨발. LG. 승으로 가는 게 맞고, 156.5. 아씨, 언더. 그리고 가스, 캐로. 자, 자. 나는 오늘 캐롯 배당이 1.56배. 아무튼 지금 뭐 두 경기 캐롯이 지금 잘 하고 있지. 잘 하고 있고, 뭐 가스 같은 경우도 지금 잘하고 있는 편이야. 잘하고 있는 편인데, 일단은 나는 방장은 이 경기 역배 본다. 가스승. 2.5 프렘까지. 2.5 프렘까지. 아, 잠깐만 창문 좀 닫고. 아, 시끄러. 아, 존나 시끄럽네. 자, 2.5 프렘까지. 그리고 159.5. 그냥 오버. 그리고 남배.
경쾌, 한전, 경쾌승, 남배는 방장이 분석을 안 한다. 그리고 가지도 않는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배, 기름, 페퍼. 아, 이놈의 페퍼 진짜. 나는 페퍼라는 팀이 없었으면 좋겠어. 배구에서. 짜증이 나. 짜증이 난다고. 맨날 2.5, 핸디는 맨날 2.5. 아우, 진짜. 오늘은 왜 172.5야? 기운 좀 존나 없네. <laughs> 기운 좀 존나게 높아. 아무튼, 방장은 배구가 너무 싫어. 배구가 너무 싫어. 진짜. 아무튼, 이거는 있지. 이거는, 뭐, 기름승, 뭐, 기름승이지, 뭐. 페퍼가 뭐, 역배 하겠어. 역배승 하겠어. 기름승해. 아씨, 2.5도 솔직히 못 가. 요즘에 페퍼가 한 세트는 좀 잘 따주고 있잖아. 근데 막상 또 오늘 페퍼 풀행 가지? 그러면 셧아웃 당한다, 이거. <laughs> 그래서 172.5? 아, 씨발. 알아서 가세요. 예? 그리고, 쿠바, WBC, 쿠바, 이탈리아. 뭐 사고 났나? 왜 이렇게, 이탈리아. 자, 어제 쿠바가 네덜란드한테, 개 털렸어. 쿠바 선발이 이제 로드리게스였는데, 그 주니치의 이제, 마무리 투수, 불펜. 그러니까 필승조 로드리게스였는데, 이제 거의, 불펜에서 이제 쿠바가 이제 터졌지. 불펜에서. 로드리게스는 잘 던져줬어. 무실점으로 막았을 거야, 아마. 자, 담배 한 대 물고. 아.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있지. 이거는 쿠바 승. 쿠바 승. 쿠바 승. 그리고 8.5, 8.5? 다 8.5네, 기준점이. 8.5?
언더 8.5 언더. 자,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이제 주말이잖아. 방장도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푹 쉽니다. 쉬고, 오늘 축구 있잖아. 오늘 축구, 오늘 해주 갈 경기 있다. 참고들 하시고, 자, 일단은 일본하고 중국이 있지. 이거는 뭐 9.5 마이는 어떻게 가노? 아무리 일본이지만, 어? 뭐 9.5 마인 뭐 이거 찍으라고 지금 핸디를 이렇게 준 거야? 아니면은 그냥 언어가 주던가. 일반승은 아예 그냥 뭐야 열지도 않았네. 열어놓지도 않았네. 아니 뭐 이거를 뭐 찍으라고 있는 거야. 뭐야 이 새끼들 장난 존나 치네 진짜 짱나게. 응? 9.5가 뭐야 9.5가. 씨발. 존나 볼까네 진짜. 아무튼 일본하고 중국 경기는 그냥 안 가는 게 낫다. 안 가는 게 나아. 그리고 언어바다 11.5인데 뭐 중국이 1점이라고 내겠나? <laughs> 아무튼 나는 저 경기가 관심이 없어. 내일 이제 한일전이 있어요. 6시에. 야구 한일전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일 저기 일본 선발 누군지 보고, 어차피 투구수는 제한이 있어. 50회까지. 투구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내일 한국 선발 보고 일본 선발 보고 내일 한국 일본 경기는 가보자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뭐 무료 이용자들은 잘 골라가 보시고, 그리고 패키지 형님들 흐름 타자. 방장 흐름 좀, 흐름, 뭐야, 흐름 좀 타야 돼. 방장이 흐름 좀 이번 주에 시브레 이번 주에 토사장 강냉이 3개의 털 예약이라 예정 중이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방장만 믿고 따라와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해축 느바 깔끔하게 분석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패키지 가입하신 분들은 메뉴 보시고, 그리고 이 카맹 제 겁니다. 이 카맹에다 입금을 하신 다음에 메뉴 고르시고, 그리고 메일 제 겁니다. 메일 보내실 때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방송 끝나고 표가 나갑니다. 아시겠죠? 이 점 참고들 하시고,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느바 해축 깔끔하게 분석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